1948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 74년 동안 우리는 12명의 대통령을 가졌고 지금 13번째 대통령을 맞이했다. 우리나라 대통령들의 퇴임 후는 대부분 불행했다. 객관적인 평가보다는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정략적으로 폄훼되기 일쑤였다. 그동안 편향되고 부정적인 평가에 가려져 있던 대통령의 업적을 한나라를 이끌었던 대통령의 리더십과 연관지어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고자 한다. 이로써 역대 대통령들의 업적에 담겨져 있는 헌신과 희생, 그리고 숨겨져 있는 나라 사랑의 정신을 찾아내 대한민국의 발전에 순기능으로 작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 보고자 한다. 1948년 5월 10일 우여곡절 끝에 유엔의 감시하에 남한만의 총선거가 실시됐다. 그리고 7월 17일 대통령제 헌법을 제정하고 7월 20일 재적의원 198명 중 180표를 얻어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으로 당선됐다.
나 이승만은 국헌을 준수하며 국민의 복리를 증진하며 국가를 보호하여 대통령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에게 엄숙히 선언합니다.
그때 그의 나이 73세. 이승만은 8월 15일 평생 꿈에 그리던 대한민국의 수립을 공식 선포했고 남한은 유엔의 승인을 받아 국제적 정통성을 확보했다.
리더십에서도 제일 중요한 리더십은 transformative 리더십이라 그럽니다. 무엇인가를 세상을 바꾸는 리더십이죠. 저는 이승만 대통령이 정말 지난 수천 년 동안 외침과 강대국의 압력, 폭압, 그리고 침략, 점령에 시달렸던 대한민국이 지난 70여 년 동안 유일하게 외침이라든가 또는 전쟁에 노출된다거나 이 없이 성장하고 또 글로벌 중주국가에 오른 것이야말로 우리 안보의 틀을 새롭게 바꿨기 때문이고, 그것이야말로 transformative 리더십, 이승만 대통령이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했던 그 리더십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꾼 리더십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화려한 경력과 자본주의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배경으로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되었던 이승만. 해방 뒤의 혼란 속에서 국가를 세우고 6.25 전쟁 속에서도 대한민국을 지켰던 이승만 대통령의 리더십을 살펴보자.
1949년 당시 한국 노동력 인구의 70.9%가 농민, 그것도 대부분이 소작농이었다. 토지 소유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우선 일제 귀속 토지에 대해 개혁이 시작됐다. 북한이 해방 이듬해 전면적인 토지개혁을 실시하자 점차 국민의 염원도 커져만 갔다. 1948년 12월 4일 이승만은 토지개혁을 호소하기 위해 농지개혁 문제라는 제목으로 대국민 라디오 연설을 했다.
지금 우리가 주장하는 민주주의는 반상이나 귀천이라는 차별을 다 없애고 모든 국민이 평등, 자유로 타고난 행복과 이익을 다 같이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이 주장을 세우기 위하여 그 근본적 문제를 먼저 교정하여야만 모든 폐단이 차례로 바로잡힐 것이므로 농지개혁법이 유일한 근본적 해결책이라는 것입니다.
농지개혁은 유상매수, 유상분배의 원칙에 따라 가구당 소유할 수 있는 토지를 정한 뒤 그 이상의 토지는 국가가 매수하는 것이다. 그 뒤 이 농지를 소작농에게 배분, 수확량의 30%를 5년 동안 현물로 상환하게 했다. 특히 농지개혁법은 헌법에 근거해 농민에게 농지를 나눠줄 수 있게 함으로써 지주들의 반발을 최소화했다는 데 그 의미가 있다.
농지개혁은 이미 다른 나라, 이를테면 북한이 46년에 했고, 일본은 47년에 했고, 한국은 48년에 이제 우리나라 48년 새로운 정부가 들어오면서 처음으로 시작하는데, 한국의 특이점이 있다면은 사실은 농지개혁이 헌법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농지개혁법이 그냥 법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헌법 조항에 들어갔다는 자체가 모든 국민의 염원이 반영됐기 때문에 사실은 일부 지주들이 반발은 있겠지만 사실 이렇게 반박할 입장은 안 됐어요. 왜냐하면 국민적인 염원이 너무 컸기 때문에 농지개혁은 헌법에 들어갔다는 점에서 그냥 그야말로 모든 국민이 바라던 것이 그냥 헌법에 들어가서 그대로 실천만 하면 되게 돼 있었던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농지개혁은 만석군의 나라였던 대한민국을 완전히 뒤바꿨다.
1945년 14.2%에 불과했던 자작농 비율이 1960년 73.6%로 상승했고 순소작농의 비율은 50.2%에서 6.8%로 감소했다. 또 한편으로는 선대에서 상속받은 땅으로 꼬박꼬박 지대를 받아 호의호식하던 지주계급의 몰락을 불러왔다. 즉 봉건적인 지주와 소작인 관계의 사회가 자작농과 자유인의 사회로 바뀌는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이다. 사실 대부분의 나라는 토지개혁을 성공적으로 완성하지 못했다. 필리핀의 경우 미국으로부터 해방된 후에도 미국의 막강한 영향권에 놓여있던 상황. 미국 주도하에 농지개혁을 시도했지만 지주 세력과 집권당이 연합 세력을 이룬 필리핀에서 미국이란 외세의 힘에 의존한 토지개혁은 성공할 수 없었다. 브라질 역시 토지개혁 문제는 아직도 풀어야 할 숙제로 남아있다. 대한민국의 성공적인 농지개혁 뒤에는 이승만 대통령이 조봉암이란 인물을 초대 농림부 장관으로 임명한 인사 능력도 한몫했다. 공산당 출신의 조봉암은 취임 반년 만에 장관직에서 물러났지만 그가 추진한 농지개혁으로 수천 년 동안 이어졌던 지주 소작인 관계가 청산됐다.
조봉암 선생은 일제시대 이 공산주의 운동을 하고 또 감옥 생활을 하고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 가다가 이제 박헌영하고 의사가 맞지 않으니까 공산당을 이제 그만둡니다. 그래서 이제 이승만으로 볼 때는 조봉암은 공산당을 한때 했지만은 지금은 그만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안심을 했고, 또 하나는 공산당을 했던 사람이니까 그 지주들이나 이 이제 소작농들의 그 처지나 마음을 잘 알 거다. 그러니까 그걸 토대로 해서 농지개혁을 추진해라. 근데 그때 이제 지주 세력들, 그 지주 세력들이 만든 정당이 이제 한민당인데, 그 한민당은 막 반대했어요. 공산당 하던 사람은 어떻게 대한민국에 장관을 시키는 거냐. 근데 이승만이가 일단 하라 했습니다.
농지개혁 두 달여 뒤에 6.25 전쟁이 일어나고 남한을 일시 점령한 북한은 토지 무상 분배를 열렬히 선전했다. 하지만 이승만의 농지개혁이 이미 실행된 후라 농민들은 자신의 땅을 갖게 해준 조국을 지키기 위해 북한에 대항해 싸웠다.
그러니까 농지개혁은 경제적하고 사회적 측면이 다 있는데요. 경제적으로는 제일 사실 중요한 것이 농업 생산성이 얼마나 올랐나 하는 거고, 근데 뭐 당연히 오르죠. 내가 소작을 할 때하고 자영하고 할 때 내 거 열심히 지니까 당연히 올라가고. 그래서 한국이 농지개혁에 성공했다는 것은 반대할 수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무마할 수 있었던 어떠한 여러 가지 배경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중에 가장 압도적이었던 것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지주에 대한 전 국민의 어떠한 그런 바람이 지주가 반항할 수 없었던 것이고, 국민의 대다수가 소작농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전 국민적 지지가 컸고, 그건 뭐 지식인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부 소수 지주를 빼놓고는 다 지지했다고 봐도 무리가 아닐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1950년의 농지개혁이야말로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오게 된 가장 결정적 장면 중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농민이 내 땅을 가지게 됐고 내 땅을 가질 수 있는 것을 기대하게 된 상황에서 농민들이 주인의식을 갖고 나라를 지키게 된 거죠. 농지개혁 이후에는 1차 산업의 비중이 현저히 낮아지고 제조업, 공업, 서비스 등으로 서비스업 등으로 산업이 고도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증적으로 봐도 농지개혁이 우리나라 고도산업화의 첫 발걸음이었다는 것은 입증됩니다.
대한민국 수립과 함께 새롭게 시작된 이승만 정부의 교육은 새 시대를 열었다. 일제 식민 통치와 6.25 전쟁을 거치면서 신분이 해체되고 지주계급이 대거 몰락하면서 대부분의 국민이 같은 출발선상에 서게 됐다. 이런 상황에서 교육이야말로 거의 유일한 신분 상승의 희망이었다.
보통 통계로 78%가 문맹이라 그러는데, 나라가 가난했지만 이승만 대통령이 그 정부 예산의 20%를 교육에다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가는 학생 수가 무지하게 늘고, 이 의무교육만 해서 문맹률이 확 떨어진 게 아니에요. 그게 제일 중요하지만 성인교육, 그게 참 사회적으로 많이 전개됐습니다. 또 하나 우리나라에서 문맹이 성인이 많이 없어진 거는 군대입니다. 군대에서 교육을 많이 했잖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교육열이 굉장히 높아요. 하여튼 배워야 산다. 특히 6.25를 지나면서는 배워야지 못 배우면은 그건 불쌍하게 죽는 거다. 이렇게 돼서 그 교육열이 또 상당히 높았어요. 그게 이승만의 의무교육이랑 다 서로 맞아떨어진 거죠.
우선 제헌헌법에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적어도 초등교육은 의무적이며 무상이어야 한다. 라는 조항을 명시했다. 이어 1949년 말 교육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교육법을 제정 공포했다. 교육을 최우선으로 추진한 것은 2차 세계대전 후 독립한 어느 나라에서도 보기 어려운 것이었다. 교육법을 근거로 정부는 교육 부문의 전체 예산의 20%를 투자하여 문맹률을 낮추었다. 또 한편으로는 대학을 세우는 데 중점을 두어 교육 기회를 점차 확대했다. 토지개혁 중 교육기관은 예외로 둠으로써 일부 지주들이 자신들의 토지를 지키기 위해 사학재단을 설립하도록 유도했다. 당시 국민 1인당 GNP는 50달러 정도에 불과했고 모든 것을 미국의 원조에 의존해야만 하는 상황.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에게 교육은 포기할 수 없는 국가 재건의 핵심이었다. 대부분의 교육시설이 파괴됐던 6.25 전쟁 중에도 학교문을 닫지 않도록 했다. 학생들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공부를 계속할 수 있었다. 그 결과 본격적인 의무교육이 실시된 이후 1960년까지 초등학생 수는 136만 명에서 360만 명으로 늘어났다. 대학생 수도 10만 명으로 늘었는데 이는 당시 영국의 대학생 수와 맞먹는 규모였다.
이분이 생각했던 것에 있어서 중심에는 학문입니다. 어쨌든 학문을 깨쳐야 되고 이 학문을 통한 교육이 아마 그 중심이 된 것 같은데, 이러한 민족 교육에 대한 소신, 교육 이념 이런 것들을 이제 그래서 이제 찾아볼 수가 있죠. 1903년에 이분이 제국신문에다가 이제 사설을 썼는데, 대개 사람의 권리는 학문에서 생겨나는데 학문이 없으면 권리가 무엇인지를 모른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교육이 민중의 권리를 자각케 하는 하나의 수단이 된다라고 봤고, 또 문명 부강국의 기반이 교육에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에 대해서는 자기 스스로도 상당히 충실하게 여러 가지 하려고 그랬죠.
이런 노력을 통해 대한민국은 아주 빠른 시일 안에 많은 국민이 문맹에서 탈출할 수 있었다. 이 과정에서 민족적 자긍심과 함께 양질의 노동력이 만들어졌다. 또한 지도자를 길러내기 위한 노력도 이어졌다. 그가 집권했던 11년 6개월 동안 다양한 형태로 2만 명의 학생을 미국에 보냈다. 나라의 재정이 어려운 상황에서 외교력을 동원해 미국 정부의 후원을 받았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교육에 대한 열정은 뭐 확실한 게 하와이에서 뭐 여성들 교육시키고 이런 거 보면 사실 깨우친 사람이긴 해. 그런 거예요. 그거하고 농지개혁하고 선순환이 돼서 60년대 이후부터 왜냐하면 양질의 노동력이 많이 공급됐잖아요. 양질의 노동력은 교육받은 노동력 아니에요. 그다음에 농민이 절대빈곤에서 이제 빠져나오기 시작하고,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나라가 이렇게 도약할 수도 있는 기본은 어떤 그 농지개혁, 교육개혁에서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1903년부터 조선의 남성들은 생계를 위해 하와이로 이주를 시작했다. 당시 한인 노동자들은 대부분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 권위주의에 사로잡혀 있었다. 이때 이들을 설득시키고 여자아이들도 교육을 시켜야 한다고 주장했던 인물이 바로 이승만이었다. 그 결과 1915년에 하와이 한인들을 설득해 여자아이들로 구성된 최초의 여성학교를 설립했다.
만민이 평등하다. 그리고 신분제도는 철폐돼야 된다 라고 했고, 특히 이 신분제도 철폐는 결국 여성 교육하고도 관계가 됐던 거죠. 그런 소신을 또 밝히고 있습니다. 그가 옥중에서 썼던 글이 있어요. 미국의 교육을 일으킨 신법. 이게 이제 한자로 보면 미국 흥학 신법이라는 책인데, 배움이란 사람이 반드시 다해야 할 직분이며 거기에는 남녀의 구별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은 남녀 평등 관해서 여성 교육에 대한 것까지 연결이 됐고, 실제로 나중에 이제 대통령으로 여기 와서 활동할 때도 이 남녀가 같이 하는 의무 교육 제도도 하고요. 실제로 하와이에서도 한인 기독학원도 남녀 같이 공부할 수 있게끔 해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이 하와이에서 여성들을 위한 기숙학교를 여는 이런 여성 교육의 어떤 밑바탕이 됐다라고 볼 수 있죠. 예.
전근대적 사고방식을 벗어나 이승만은 남녀 평등을 주장했고 그것은 곧 여성 참정권으로까지 이어졌다. 1948년 5월 10일 실시된 제헌의회 국회의원 선거에서부터 대한민국 여성들은 자신의 투표권을 당당하게 행사할 수 있게 된 것이다.
5월 10일이야말로 우리 한국의 장구한 역사를 통하여 가장 위대한 날이다. 또 이날은 최대한 민족으로서 자유로 귀환하는 것을 인치는 날이었고, 우리 한국에 민주주의가 탄생되어 21세 이상의 모든 남녀는 한 가지로 우리 정부에 대해서 동일한 언권을 가질 수 있게 된 날이며, 세계 만방정에 한국의 지위가 부활된 것으로 모든 자유스러운 민족으로 더불어 인정된 것을 뚜렷이 한 날이었다.
여성이 참정권을 얻고 투표에 참여하게 된 것이 1948년 5월 10일 그 제헌국회 선거 때입니다. 이때부터 우리나라 여성은 비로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법 앞에 평등하고 성별에 의해서 정치적 활동에 차별을 받지 않게 되긴 되었죠. 근데 사실 여성 투표권 행사에 대한 반발이 없진 않았겠지만은 당시 1948년 50 선거에서 보면 5월 10일 선거에서 여성의 국회 진출은 실패를 했어요. 또 당시 여성들이 그 차지했던 입후보로 등장했던 사람들이 그 받았던 득표율도 상당히 저조했습니다. 그건 결국은 뭐냐 하면 이 여성들의 정치 참여가 상당히 험난했고 여성의 사회 진출을 가로막는 어떤 사회적 편견, 그거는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 자신에게도 있었던 거죠.
인권의 선진국이라 불리는 서구 사회에서조차 여성 투표권은 여성의 참정권 투쟁을 통해서 얻어진 결과물이었다. 여성들은 투표권을 얻기 위해 거리로 나가 투쟁을 해야만 했다. 그 결과 프랑스의 경우 남성들보다 100년이 늦은 1944년에, 스위스는 우리보다 늦은 1971년이 돼서야 여성 참정권을 얻게 됐다. 물론 대한민국 여성 참정권 역시 처음부터 순탄하지는 않았다. 정치 진출은 물론 대다수 여성의 사회활동에 대해 제약이 많던 시절이었다. 오랜 구습을 깨는 여성 참정권의 도입은 계급사회에서 남녀평등 사회로의 획기적 전환을 의미했다. 이에 따라 여성의 역할은 생산활동뿐만 아니라 각종 사회활동 참여로 확대되어 나갔다.
아무래도 여성들이 자기의 이제 뭐 교육을 받을 권리 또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전문적으로 해야 될 권리, 뭐 이런 거에 대한 소리를 높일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그게 참정권을 얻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전에 과거로부터의 어떤 억압, 갈등 이런 것들을 스스로 벗어날 수 있는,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승만 박사가 주장했듯이 학문입니다. 많이 보아야 되고 견문을 넓혀야 되고, 예, 또 많이 고민을 해야 되고, 이렇게 많이 알아야 뭐 얘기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여성들도 전문직뿐만 아니라 자기 분야에서의 그 많은 활동, 그게 수반되는 여러 가지의 경험, 이런 것들이 아마도 참정권을 좀 더 자유롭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953년 정전협정을 중재하기 위해 판문점의 유엔군 측과 공산군 측이 모여 논의가 한창 진행 중이었다. 조기 정전을 원했던 미국과 국제연합국은 회담이 순조롭게 진행되길 바랐지만 이승만 대통령은 거세게 반발했다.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아이젠하워에게 편지를 보내 정전을 반대한다는 의사를 분명히 했다. 이승만 대통령은 지금 상태로는 공산국가의 재침략을 방지할 수 없다는 이유로 정전협정을 거부한 채 분단 후 계속해서 한국의 안전보장을 미국에 요구한 것이다.
이 한반도에서 2차 대전 때 쏟아부었던 그 정도의 무기를 한꺼번에 쏟아부으면서 2차 대전 규모 못지않은 수많은 세계 각국의 젊은이들이 와서 피를 흘리는 이 상황을 3년 동안 지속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952년 미국 대통령 선거의 핵심은 한국전쟁 종식이었습니다. 코리안 워를 끝내겠다. 그게 아이젠하워 당선인의 공약이었습니다. 근데 미국은 이렇게 해서 그냥 물러나 버리면은 다시 해방 직후의 상황, 즉 소련은 두만강 건너서 또 중국은 압록강 건너서 건너가는 채 하면 끝입니다. 그러나 미군은 태평양을 넘어가면은 다시 다시 또다시 우리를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국제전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피폐한 상황에서 우리를 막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정세를, 국제 정세를 가지고서 이승만 대통령이 결단을 내린 것이죠. 정말 이건 무모하기 짝이 없는 일이었습니다.
미국의 전쟁 부담을 최소화하려 했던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이승만 대통령에게 협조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을 거라며 거세게 압박했다. 이에 대해 이승만 대통령은 포로에 대한 권한이 한국에 있다면서 반공 포로들을 전격 석방함과 동시에 미국 정부의 정전이 되기 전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해야 한다고 요구했다. 미국과 팽팽한 줄다리기 끝에 이승만 대통령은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냈다. 바로 2억 달러 부흥 원조 제공과 한국 지상군 20개 사단 증강, 그리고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라는 전후 보장책을 약속받은 것이다.
당시에 우리 한국 군대라든가 대한민국에 대한 미국 그 군사 전문가들, 미국의 군지부, 미국 국방부, 육군성 이런 사람들의 평가가 굉장히 박합니다. 이런 군대를 가지고 뭘 하겠나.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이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통해서 우리 군이 강군으로 클 수 있는 조건을 마련했고, 바로 그런 안보라고 하는 더 이상 북한이나 또 북한 뒤에 있는 소련, 중국의 사주와 협력으로 대한민국 한반도를 점령하거나 침략할 의도를 갖지 못하도록 할 만큼 강력한 안보 우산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기틀에 놓습니다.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통해 미국 정부는 한국의 72만 명에 이르는 군대를 육성할 수 있도록 군사 원조를 제공하기로 합의했다. 그 결과 1960년대까지 미국이 한국에 제공한 군사 원조는 매년 3억 달러에 이르렀다. 이는 당시 한국이 사용하는 국방비의 87%에 해당하는 규모다. 이승만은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함으로써 70만 대군의 아시아 군사 강국의 발판을 마련한 것이다.
우리 땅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토지를 지키기 위해 싸웠던 것도 바로 이승만 대통령 정부 초기의 농지개혁 덕분이었고, 또 6.25로 이제 끝난 뒤에 한미 군사동맹을 출범시킴으로써 우리의 안보적 토대를 굳건히 함으로써 그 위에서 그 당시 부족한 예산을 교육에 쏟아붓고 또 심지어 원자력 발전까지 기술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든 것이죠.
지하자원도 부족했고 훈련된 고급 인력도 축적된 자본도 없었던 1950년대의 대한민국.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통한 군사 원조와 경제 원조는 사실상 한국의 유지와 발전에 핵심적인 기반 역할을 해냈다. 그리고 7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북한의 도발을 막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
한미 상호방위조약이 성립됨으로써 우리는 앞으로 여러 세대에 걸쳐 많은 혜택을 받게 될 것이다.
왕조시대에서 근대 국가로의 격변기. 대한민국 역사의 거대한 전환점에 서 있던 인물, 이승만 대통령. 그는 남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고 과감하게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 개척자였으며 민주주의 국가로 성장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청사진을 그려낸 진정한 국부였다.